When the night feels never ending and the wait is hard to bear, I remember how you parted seas and held me in despair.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시험 기간에 인강을 듣다가 엄청 힘들어서 잠시 쉬려고 일시정지 버튼을 누른 적이 있나요? 마치 요한계시록 칠 장은 재앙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하나님이 잠깐 멈춰라고 정지 버튼을 누르시는 장면을 떠오르게 합니다. 오늘 이 멈춤 그리고 그 후에 펼쳐지는 놀라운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은 심판의 일시정지와 인치심입니다. 네 천사가 동서남북 네 방향에서 바람을 잡고 그 어느 것도 바람을 불지 못하게 이제 멈추라고 명령을 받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하늘로부터 나와 하나님의 인을 가진 자들을 인치는데 그 숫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서 나온 십사만 사천 명입니다. 이들은 심판에서 보호를 받으며 하나님의 소유로 살아가게 됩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은 구원받은 큰 무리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장면은 너무 극적입니다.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든 큰 무리가 등장합니다. 이들은 모든 민족과 언어에서 왔으며 기갈과 고난, 죽음의 그림자를 이겨냈다 말합니다. 이들이 큰 소리로 외칩니다. 구원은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천사들과 장로들이 아멘이라고 화답하며 예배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환난을 통과한 자들의 진정한 복을 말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눈을 하늘로 들어올리게 합니다. 이 땅에는 환난이 있지만 끝에는 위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눈물을 닦아주는 장면은 너무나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고난의 면제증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시련이 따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잊혀지지 않으며 마지막에는 승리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우리는 눈물 흘리되 소망 중에 흘리는 자들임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칠 장에 잠시 멈춰진 장면에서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심판보다 먼저 자신의 백성을 기억하고 인치시고 지키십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삶의 바람을 마주하고 있습니까? 전쟁 같은 삶의 싸움 속에서, 경제적 위기 속에서, 건강의 고통 속에서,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이미 인치셨고 보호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눈물과 두려움과 불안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치신 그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를 자녀로 부르시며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인치시고 우리를 보호받은 존재, 안전을 보장받은 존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 마음에 하나님의 인이 지켰다는 사실이 우리의 부족함과 두려움 앞에서 저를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린 양이신 예수님, 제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목자가 되어주셔서 눈물과 고통 가운데 있는 친구들과 함께 손잡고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Through the storm, I will trust what you have spoken.
아멘.
You will come again in glory. Every tear will be forgotten, every sorrow wiped away. You have promised new beginnings at the breaking of the day. Let the trumpet sound your promise. Let the nations bow in awe. The Lion and the Lamb is coming, King of kings and Lord of all. You were, you are, and you will be the Lamb who reigns in victory. Holy, holy Lord Almighty, you are faithful through the storm.